다니엘서 육 장까지의 내용은 당대 역사 현실 속에서 있었던 실제적 역사적 사건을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칠 장, 내일부터 읽어가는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 내용은 장차 있게 될 일들에 대한 환상, 묵시적인 기록, 이것을 담고 있어서 약간 성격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육 장의 말씀을 오늘 읽을 때 또 다니엘에 관한 특별한 사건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이 다니엘은 바벨론의 마지막 왕이었던 벨사살, 그의 교만, 하나님께 대한 모욕, 또 그 선대가 자기에게 넘겨준 교훈들을 망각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왕권이 강화되기는커녕 도리어 그가 죽음을 당하게 되면서 이 바벨론 나라가 결국은 패망을 당하게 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일에 대하여 주도적인 역할을 맡았던 인물이 다니엘입니다. 그의 나이는 팔십 세 정도가 됐던 그야말로 나이가 많은 노장에 해당이 됐습니다. 그리고 왕이 이제 나라, 어, 나라가 바뀝니다. 메대와 바사 나라가 등장하면서 어, 고레스 왕이 이제 초대 왕이 되는 거죠. 그때에도 이미 다니엘은 앞선 세대에 그가 했던 일들, 이런 일들을 들었든지 이 다니엘을 새로운 나라의 총리로 또 세우게 돼요. 다리오라고 하는 인물에 관해서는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마지막 절에 보면 이십팔 절에 이렇게 소개합니다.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고레스 왕은 메대와 바사 나라의 초대 왕이에요. 그리고 바빌론 나라의 마지막이 벨사살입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누가 있다고 말해요? 다리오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게 시기적으로는 바벨론 그리고 다리오 왕이 또 존재했던 시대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바벨론 나라가 패망하고 메대와 바사 나라의 초대 왕이었던 고레스의 또 하나의 별칭이었다라고 이 다리오를 보는 것이 가장 정확하게 이해하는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이 번역을 어떻게 하는 게 좋겠냐면 이십팔 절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 즉 혹은 곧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이렇게 성경을 읽는 것, 번역을 그렇게 하는 것이 좀 더 정확하게 이해하게 하는 번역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성경의 언어에서 그리고 뭐 와라고 하는 이 표현이 문법적으로는 즉 다시 말하면 이런 의미로 또 번역이 되기도 하는 표현입니다. 이렇게 보면 시대적으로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고레스 왕이 어떤 왕이었습니까? 예, 우리가 금방 살펴본 것처럼 메대와 바사 나라의 초대 왕이었는데 우리가 아는 대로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칠십 년이 차게 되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제이의 출애굽을 하나님이 또 그들에게 행하시겠다 했는데 이 고레스 왕이 칙령을 내렸습니다. 유대인들의 예루살렘 귀환을 허락하는 칙령을 내리게 되면서 유다 자손들이 예루살렘으로 첫 번째 귀환하는 일이 있게 되죠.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방의 군주가 유대인들로 하여금 자신들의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게 된다. 이건 참 기적 같은 일이죠. 그래서 이 고레스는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알고 있는 그런 왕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게 되는 그때도 시기가 비슷한 시기에 있게 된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떠올려 보면요. 앞에 바벨론 시대에 뭐 느부갓네살 왕이 있었던 그 시대에는 그에게 닥칠 혹은 그 다니엘과 그 친구들에게 닥칠 그 위험에 대해서 왕들도 보호한다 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심판을 시행하라고 하는 명령이 내려졌는데 그 심판 속에서 견뎌내는 일을 보면서 그들이 섬기는 하나님이 참되다, 살아계시다 하는 것을 깨닫고 고백하는 모습이었다면 이 다리오 혹은 이 고레스 왕은 이미도 이들이 섬기는 하나님을 어느 정도 알고 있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졌을 때 이게 모함에 의한 것이었다는 사실들을 이미 알고 있었고 자기도 왕의 인장반지를 이미 내어준 그런 상황이라 자신마저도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되니까 왕이 안달이 납니다. 어떤 안달이 날까요? 행여나 이 다니엘이 죽으면 어떻게 하나. 왕이 그를 걱정하고 그 때문에 금식하고 잠을 이루지 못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있게 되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바벨론 시대의 느부갓네살 왕과 또 다른 이 고레스 왕의 행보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너무 잘 아는 이야기죠?
고레스 왕이 새로운 나라를 세우고 난 다음에 그는 총리 세 명을 두고 그 아래에 열두, 백이십 명의 고관을 두어서 곳곳 모든 지방들을 다스리게 했습니다. 통치체제를 정비했던 것이죠. 왕은 다니엘에게 총애를 베풀었어요. 그는 나이가 비록 많았지만 마음이 민첩해서 다른 총리들보다도 뛰어나고 또 백이십 도를 다스리는 모든 고관들보다도 뛰어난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가장 우두머리로 세워서 온 나라를 다스리게 하려고 했습니다. 또 역시 이 일에 대하여 다른 총리들뿐만 아니라 고관들이 이 다니엘을 시기하고 미워하게 됩니다. 그래서 뭔가 그가 운영하는 일에 있어서 흠을 잡으려고 하는데 흠을 잡을 길이 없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그래서 이 다니엘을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하나의 좋은 음모를 세우게 되는데, 그가 가진 그 변함없는 신앙을 하나의 올무로 만들어가지고 그 신앙을 하나의 수단으로 삼아서 이 다니엘을 죽게 만들자라고 하는 음모를 꾸민 겁니다. 겉으로는 왕을 위하는 척했어요. 왕에게 찾아가서 뭐라고 말하냐면, 왕이시여, 앞으로 삼십 일 동안 왕의 명령을 거스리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반드시 사자굴에 던져서 던져 넣어서 그를 처단하자라고 하는 그러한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말했어요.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 누구든지 왕의 다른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한 것입니다. 왕은 다니엘이 섬기던 하나님을 알았고 그가 하나님을 향해서 어떠한 태도를 갖고 있는가를 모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 대적들이 하나의 올무로 삼아서 금령을 내려달라라고 요구를 한 것입니다. 겉으로는 왕권을 강화하고 그 신을, 그 나라를 더욱 강하게 만드는 그런 법령으로 우리가 이해가 되지만 그 속마음은 결국 다니엘을 처단하려고 하는 그런 음모가 꾸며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왕은 이들의 이 내용들을 들으면서 결국 인장반지를 그들에게 내어줌으로 그것이 하나의 규례가 된 겁니다. 삼십 일 동안 고치지 못할 규례가 되어서 그것을 다 알리게 된 겁니다. 다니엘은 이미 그러한 조치가 내렸다고 하는 사실들을 알고 있으면서도 자기가 늘 하던 대로 윗방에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향하여 창문을 열고 늘 하던 것처럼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 앞에 간절한 기도를 올리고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이어갔던 겁니다. 옳거니 때가 이때다라고 생각했던 이 대적들은 이 사실을 이미 지켜보면서 왕에게 찾아가서 왕에게 고소를 하게 되는 겁니다. 유다 사람 가운데 이 다니엘이 자기가 섬기는 신을 향해서 하루에 세 번씩 계속 기도하고 있다 하는 사실을 말하면서 왕이 내린 금령을 어기고 있으니 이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음이 마땅하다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왕은 그때서야 비로소 아, 이들이 자기를 위하는 척했지만 결국 이 다니엘을 죽이려고 하는 것이었구나 하는 것을 밝히 알게 된 겁니다. 왜 왕이 다니엘을 이렇게 살리려고 애를 썼을까요? 비록 다니엘을 섬기는 하나님, 섬기는 신이 다른 존재이기는 하였지만 그가 가지고 있는 지혜라든지 왕에 대한 충성스러움과 거짓됨이 없는 그의 모습은 이 왕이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니엘을 어떻게 하든지 좀 살려내려고 모든 수단들을 강구하지만 어찌할 수 없게 된 겁니다. 그래서 마침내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졌고 돌로 굴 어귀를 맞게 된 겁니다.
왕이 다니엘에게 먼저 이런 말을 건넸어요. 십육 절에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이 왕의 간절한 소원을 담아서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시라면 너를 구원낼 수 있다라는 사실로 다니엘에게 말을 건네는 겁니다. 이게 이제 다른 왕들과 확연하게 다른 그런 모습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되죠. 왕이 얼마나 간절했는지 음식조차 금했고 그에게는 모든 즐거움을 다 그치게 했습니다. 침수까지 피했어요. 새벽이 될 때까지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새벽 일찍 그 사자굴을 향해서 찾아간 겁니다. 그리고 다니엘의 이름을 불러요. 다니엘아, 다니엘아, 네 하나님이 구원하시기에 능하셨느냐? 응답이 있으면 산 것이고 응답이 없다면 안타깝게도 사자들에게 죽음을 당하게 된 일이 되었을 것입니다. 소리가 들려와요. 이십, 이십이 절 한번 보시면 뭐라고 표현되어 있냐면 먼저 이십일 절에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 어떠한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랬더니 왕이 너무나 기쁜 거예요. 너무나 기뻐서 이 다니엘을 건져주신 그 하나님을 칭송하고 그를 높이는 내용들을 조서로 써서 또 모든 지방에 있는 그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높이는 내용들이 표현이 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하여라. 그 하나님이야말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영원히 변하지 않으시리고 그의 나라와 권세가 영원하고 천지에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고 구원하시는 자이시다 라고 말하면서 이 다니엘이 섬기는 하나님을 만방에 알리고 칭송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다니엘은 이 고레스가 다스리게 된 메데바사의 나라에 있어서도 형통한 자로 계속 살아가는 복이 그에게 따랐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그의 변함없는 신앙, 그의 정직함과 진실함, 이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본받는 신앙이 되어야 하겠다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유경 가운데서 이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을 붙들어 주셨던 것처럼 지금도 그의 사랑하는 자녀들의 안위를 특별한 섭리 가운데서 여전히 지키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배우고 우리의 모든 인생 속에 우리의 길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신뢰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이 비록 그가 이방 땅에 살고 있으면서도 자기의 유일한 섬김의 대상이 하나님이신 줄 알고 세상의 군주 앞에서 하나님 앞에 충성스러운 것처럼 그가 할 수 있는 충성스러움을 가지고 그의 삶을 살았던 그의 삶의 자세를 성도된 저와 여러분도 배우고 세상 가운데 그렇게 삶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잘 드러내는 복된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기도하면서 힘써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오늘도 새날 주신 아버지 앞에 나와 찬양드리며 말씀 듣게 하시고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또 이 하루를 주 안에서 새롭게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어두웠던 시대, 하나님의 백성들은 역사 가운데 흩어져 버려 있는 그런 암울한 시대 속에서도 대적나라의 한복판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끝까지 붙들고 한결같은 그 신의를 하나님 앞에 드러냈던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방의 군주의 입을 통해서 그들이 내리는 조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온 백성들에게 알리시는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오늘 저희들에게도 이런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의 함께함을 굳게 신뢰하며 살게 하시고 저희 살아있는 남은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진실하고 신의를 지키며 심지가 견고한 자처럼 하나님을 위하는 자가 되게 하셔서 모든 삶 속에 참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입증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아버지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